자, 반갑습니다. 페페코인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10월 23일 목요일 3시 30분이 다 돼가고 있고요. 일단 지금 페페코인이, 비트코인이 어제 좀 깊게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한번 0.01원의 가격을 지켜주려 지금 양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의 이런 흐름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 그래서 지금 사실 패닉 셀 때 페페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하락을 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좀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이번 영상에서 처음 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자리 절대 걱정하지 마셔라. 오히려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하면은 다음번에 상승 보여줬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히려 위자료까지 받아갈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페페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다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이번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고, 일단은 페페코인이 이전에 밈코인 상승이 잠깐 왔을 때가 있어요. 그때 좀 굉장히 좀 좋은 상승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때 이렇게 수급이 많이 몰렸던 거를 생각하면은 이번에 밈코인장이 왔을 때도 페페코인도 한 상승 보여줄 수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인증도 없이 제 관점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여러분들한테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렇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두들지에서 한 20% 정도 수익을 좀 챙겨왔었는데 제가 이 두들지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0분에 10월 17일 두들즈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왼쪽에 제 계좌 영상은 두들즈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종목 공유를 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을 한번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셈이고, 동영상 보시면은 문자 발송 번호랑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번호랑 똑같죠? 그러니까 편하게 이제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뭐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이렇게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두들즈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단 3시간 30분 만에 22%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이렇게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공유를 좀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일 종목 공유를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제 페페코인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일단은 지금은 비트코인의 방향이 좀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이에요. 비트코인 방향에 맞춰서 페페코인도 뭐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단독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당연히 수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수급 자체가 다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떠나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럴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해야지 물량을 좀 더 많이 모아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 물량을 더 많이 모아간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시장에 관심이 생기면서 이 수급 자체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날 때 큰 상승이 나올 거잖아요. 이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의 방향을 먼저 좀 말씀드리면은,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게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786 라인을 지켜줄 거다. 물론 아래쪽으로 휩소의 무빙은 나올 수는 있지만 개미들 털려고 whipsaw moving 나올 수 있지만 다시 바로 말아 올릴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제로 whipsaw moving 두 번 나왔습니다. 이탈해주는 척 두 번 보여줬어요. 그래서 개미들 물량 털어냈고, 그리고 786 라인에서 실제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매수세 좀 우뚝 솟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786 라인에 닿자마자 매도 물량 줄어들고 매수세 올라간 거 보면은 786 라인을 무조건 지키려고 하는 매수의 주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좀 지켜줄 거다. 그리고 11만 달러를 다시 한번 회복을 보여줄 건데, 지금 다시 한번 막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게 4시간 봉이라서 그런데 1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막 거래량 좀 수급 밀어 넣으면서 상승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3시 20분이잖아요. 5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올리고 있는 거예요. 영상 찍고 있는 지금 3시 30분 다 돼가고 있다 말씀드렸죠. 3시 15분에 영상 찍는 동안에 10만 9천 달러를 한 번에 올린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00달러 올린 5분 봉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가 지금 굉장히 좀 상방으로 잘 잡혀 있는 자리고, 그리고 786 라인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지켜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릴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페페코인도 지금 자리에서 상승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0.01원 이 자리 잡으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진입해보셔라. 어떨 때? 비트코인이 786 라인 잘 지켜주고 있을 때. 근데 지금 잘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자리 늦지 않았어요. 지금 자리에서라도 물량을 진입을 하셔야 된다. 그렇죠? 근데 물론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 좀 이탈하면서 786 라인 아래로 좀 완벽하게 이탈하는 모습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가서 페페코인 대응하면 돼요. 지금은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지금 잡혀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엄청나게 오르고 있죠. 근데 페페코인 아직 늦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페페코인을 진입을 하셔라. 그 이후에 지금 비트코인 흐르는 거 보고 페페코인 흐르는 거 보고 그때 이후에 대응하면 된다. 근데 지금 자리가 안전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보면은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5%에서 뭐 6% 이렇게 차이 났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4% 차이 납니다. 그럼 해외 거래소에서 가격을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 거래소 가격 그대로잖아요. 그러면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잖아요. 그러면 해외 거래소에서 가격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슬슬 입김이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 꼭 한번 여러분들이 잡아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매수의 자리는 말씀드렸는데 이후에 어디에서 매도에 대응을 해야 되는지는 이거 올라가봐야 알겠죠? 올라가봐야 수급이 어디서 끊기는지, 어떤 매물대에서 수급이 끊기는지 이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영상으로 빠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영상 보기가 좀 시간이 없어서 힘들다고 하시더라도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이 번호로 페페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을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어떻게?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보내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문자를 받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조건이 한 가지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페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관점을 공유드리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